안녕하십니까. 상담교육연합 e스포츠 League of Legends 해설을 맡게 된 우리 종국 대외협력차장 문우람.
총무 이재빈.
대외협력부장 김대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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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경기는 어떤 경기인가요?
오늘 경기는 기교과와 상담과가 연합해서 치르게 된 League of Legends라는 e스포츠 게임입니다.
네.
리그 오브 레전드는 두 팀이 각기 독특한 특성과 플레이 스타일을 자랑하는 강력한 챔피언을 소환하여 다양한 모드의 전장에서 정면 대결을 하는 e스포츠 게임입니다.
네, 이번 경기가 기교과와 상담과가 연합해서 치른 경기인 만큼 벌써 각 전공 간의 긴장감이 감도는 것 같습니다.
음.
이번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총무님?
아, 네. 오늘 경기의 키포인트 두 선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선수는 기독교 상담학과 쪽에 장군의 아들 팀의 액트라이크의 선수입니다.
네. 오.
역동적인 플레이가 인상적인 선수인데요. 이번 경기에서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 키포인트 선수로 우리 기독교 교육학과 쪽에 우리 백석인 팀 국지에오 선수가 있죠. 네, 안정적인 플레이가 인상적인 선수인데요. 이번 경기를 굳힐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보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앞서 언급한 선수들을 잘 주목해 보시면 시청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백석인 팀과 장군의 아들 팀, 네, 벌써 밴 픽 시작하는데요. 아무무 밴했습니다. 아무무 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아무무 요즘 서포터로 굉장히 핫한 챔피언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베인을 밴했는데 이 베인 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베인을 밴했을까요? <laughs> 이번 상대팀에 이 베인을 잘하는 선수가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네, 빠르게 지금 밴 픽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탈론도 또 상대팀에 또 탈론을 잘하는 선수가 있나 봅니다.
다시 수련에 전진하겠어.
아, 리신.
리신,
리신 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1tier이기 때문에 리신 밴은 나쁘지 않은 밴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잘하는 리신 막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크면은
블루팀 몬스터랑 조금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것도 그렇네요. 맞습니다. 자, 이제 브라움을 픽했는데 브라움 괜찮은 픽이죠.
1pick으로 브라움이 나왔습니다. 그쵸.
서포트로서.
또 선pick으로도 무난하죠.
네, 아, 상대편 픽하나요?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가 잡혔습니다.
서포터가 나왔는데 굳이 서포터를 픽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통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 케이틀린 라인전에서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도 굉장히 좋은 챔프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즈리얼, 무난한 선택을
이즈리얼.
야, 이즈리얼 괜찮은 챔프죠.
하시는군요.
이즈리얼 챔프는 poking도 잘할 수 있고 가뜩이나 레오나이기 때문에 픽이라고는 생각하기 어려운데요.
네.
케이트 이즈의 카운터가 네, 말파이트
말파이트, 세트가 나오네요.
그
세트가 나옵니다. 세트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
말파이트에 대적할 만한 챔피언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밴. 마지막 밴 어떻게 되나요? 갈리오 아직 살았는데요.
굉장히 고심하고 있는데요.
어허.
마지막 밴은 드레이븐.
아, 드레이븐? 왜
드레이븐을
드레이븐?
드레이븐을 밴했을까요?
원딜이 나왔는데 드레이븐
드레이븐? 상대팀이 만만하다 이런 뜻이 아닐까.
잘못 누른 게 아닐까. <laughs>
그런 것도 예상이
<laughs>
예, 다리우스 누르려다가 <laughs> 잘못 눌렀다 것 같은데.
됩니다. 자, 말씀드린 것 같이 갈리오가 나옵니다.
예, 갈리오 바로 나오죠.
이게 팀게임에서 굉장히 좋은 챔프거든요. 갈리오 괜찮은 챔프죠. 사일러스 갈리오 상대로 아주 많이 나오고요.
괜찮죠, 괜찮죠.
실제 경기에서도 갈리오랑 사일러스가 맞붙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궁극기로 또 따라갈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챔프가 나올지.
네. 헤카림.
헤카림, 와,
헤카림 나옵니다.
헤카림 나쁘지 않죠.
자, 마지막 그레이브즈가 나옵니다.
그레이브즈.
네, 자, 이렇게 경기 챔피언이 다 골라졌는데, 네, 경기 시작합니다. 자, 백석인 팀은 레드팀에 진영되어 있고 장군의 아들 팀은 블루팀에 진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라인을 오,
먹었죠? 피 많이 달았어요, 이거.
야, 매섭습니다.
하고 있지만, 탑.
자, 벌써 top 딜교합니다. 3개 맞았어요.
아, 역시 말
아, 이거 딜교 센데요.
와, 세트가.
힘들어 보여요.
네.
포션을 다 먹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아, 아쉽네요, 이게. 자, 이거
갈리오.
미드 근심 왔는데요.
왔는데요. 자, 살아나갑니다.
아, 점멸로 살아납니다.
사일러스.
네.
하지만 그레이브즈,
이번 플레이 괜찮지만 과연,
바로 역공.
아, 그레이브즈.
세트 여기서 스킬 각을 보네요. E,
여기서 과연 세트 어떻게 되나요?
W,
와, 여기서 따냅니다, 세트.
와.
자, 딜교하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헤카림이 오고 있어요. 헤카림.
미드. 야, 탔습니다.
이거 힘들어 보이는데.
아이고.
전령이나 용을 먹는 모습은 아닌데, 자, top 딜교합니다.
자, 세트 한 번 더. 와, 세트 셉니다.
말이에요. 말파이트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자, 딜교합니다. 과연 이거 어떻게 될지.
아, 헤카림 개킹이 왔군요.
헤카림 뒤에서 왔어요.
네.
헤카림.
이거 세트 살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말파이트 과연 살 수 있을지, 살 수 있을지.
한번 훅 돌려야죠. 칼 돌려야죠.
헤카림 따냅니다.
갑자기
Bottom에 텔 탔어요.
네, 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거 어떻게 될지.
스킬,
여기서 궁 맞았습니다.
근데 브라움을 끌고 갔어요.
브라움을 끌고 갔습니다. 과연 이 경기, 하지만 브라움 빼었습니다.
블루팀 투텔. 와.
아이고.
큰 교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과연 이
이즈리얼 궁 너무 잘 맞았고요.
이즈리얼 지금 혼자 프리 딜하고 있어요.
경기 사일러스 살아남았어요.
말파이트 왔죠?
자, 이거 다
말파이트
와, 다
살아요.
그래도
살았어요. 와.
자, 큰 그레드.
말파
자, 지금
자, 그레이브즈 어떻게 되나요?
그레이브즈. 와.
이야,
자, 킬 들어갑니다. 백성인 팀.
아이고.
이즈리얼 살 수 있을까요?
자, 네.
입니다.
자, 이거 바위게 싸움 하죠.
또 한번 헤카림.
자, 과연 이 게임 어떻게
3대3.
아이고, 말파이트 궁
되나요? 말파이트 궁 괜찮게 들어갔어요. 자, 헤카림 따내나요?
아, 헤카림.
헤카림, 아, 따입니다.
헤카림
자, 세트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자, 이거, 와, 이거, 자,
잘 버텨주고 있어요. 와.
와, 세트가 죽질 않아요.
3명 다 때립니다. 3대3 백석인 팀!
아.
와, 이대로 승리를.
양팀 골드량 차이가 한 4천 정도 벌었습니다. 자, 이거, 자, 교전
레오나.
레오나.
일어나죠?
할 수 있나요?
누가 잡나요?
아이고,
아이고.
이즈리얼. 자, 이즈리얼이 잡아냅니다.
죽었습니다.
이거,
아, 레오나가 warding이 돼 있는데 집에 갔군요.
아, 네, 이걸 체크를 못했죠.
아쉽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모습입니다.
조금 마음이 느슨해진 게 아닌가.
네네.
오, 헤카림 <laughs> 상대 정글까지 들어갔어요.
헤카림 정글 들어갔지만 지금 다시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잘리나요?
굉장히 과감한 플레이.
지금 방금 전까지 실패했었습니다.
사일러스 딜이 굉장히 세요. 말파이트도 오고.
네. 지금 블루팀 불리한 상황에서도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여요. 네.
네, 지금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네. 얼마든지 엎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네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
네, 이런 플레이가 또 나중에 역전의 실마리를 작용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과감한 플레이로 게임을 가져올 필요가 있습니다.
네, 계속 주다 보면 다 주패한 거에 비해 아주 잘 모은 모습입니다. 이 정도. 자, 레오나 들어갑니다.
레오나, 파밍 이즈리얼한테 들어갔죠.
자, 이거 잡히면 큰일 납니다.
자, 텔도 왔고요.
자, 텔 누가 탔죠?
아,
세트.
세트 선수.
세트 달려갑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잘 끌었고요.
이 교전 어떻게 되나요?
말파이트하고 사일러스 텔 탔습니다.
자, 지금 세트,
아이고.
세트가 타워 쪽으로 끌려갔죠.
지금, 와, 말파이트,
아, 세트 말파이트
아, 세트.
3인궁!
자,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케이틀린.
헤카림이 세트 죽었습니다. 아, 다시 돌아오고요.
자, 케이틀린, 헤카림 뒤쪽에 혼자 있는데요. 어떻게 되나요, 이 게임? 자, 헤카림 무쌍 찍습니다.
헤카림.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헤카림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아,
자, 서로 2대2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블루팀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자, 헤카림 날카로워요, 이거. 자, 날카롭습니다.
자, 다 들어갔어요.
자, 이까지 막아주는 모습. 과연 갈리오 따냅니다.
아, 할 수 있을까요? 아,
치고 있습니다, 레드팀.
용 아무래도 그냥 주기로 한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용 주면, 자, 그러면 top을 교환하나요?
용을 주는 대신 세트를,
자, 추격할 수 있습니다.
세트.
추격할 수 있습니다, 블루팀.
세트.
자, 세트 따냅니다.
아.
이거 좀,
그래도 레드팀이 조금 더 이득 본 것 같네요. <laughs> 용을 먹었으니까.
네, 근데 살짝 아쉽네요.
네.
bottom에서 정말 교전이 많았지만 양팀 원딜 모두 성장을 지금 잘했거든요.
네, 벌써 케이틀린 4kill 먹었고, 이즈리얼도 똑같이 4kill 먹었습니다.
네, 나쁘지 않습니다.
CS는 이즈리얼이 크게 싸움 걸지 않고, 이거 좋아요.
오, 세트가 마무리.
잘 들어갔지만 갈리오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때리죠, 때리죠.
이즈리얼 사나요? 아, 이즈리얼 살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과연 헤카림 앞으로 진격합니다.
헤카림.
헤카림.
자, 이즈리얼 죽지 않았거든요.
자, 살 수 있나요? 그레이브즈 살 수 있나요? 이즈리얼 잡아내고.
아, 이즈리얼이 죽지 않아서 계속 딜을 넣고 있죠.
자, 지금 이거 어떻게 되나요? 너무 깊게 들어왔어요.
네.
세트 잡아냅니다.
아, 아이고,
자, 끝까지 가나요? 어떻게 되나요? 세 명이나 땄습니다. 자, 사일러스 갑니까?
장난 아닙니다, 지금.
사일러스. 자, 계속 추격합니다.
자, 케이틀린 살 수 있을까요?
계속, 계속, 계속 추격 한번 따냅니다.
자, 아,
장군의 아들, 이거 어떻게 돼?
말파이트가 먼저 해줘야죠. 말파이트.
이즈리얼 계속 지금 캡처를 해주는 모습.
말파이트.
말파이트 케이틀린 들어갔습니다. 헤카림 같이 들어가고 케이틀린 때렸습니다.
아이고, 아,
그 다음 그레이브즈까지, 레오나까지 3명 따냅니다.
이즈리얼 프리디.
풀까지 잡히네요.
장군의 아들 팀. 이거 둘 다 주면 큰데요. 이거 백석인 팀 굉장히 초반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맞습니다. 지금 블루팀이 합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지금. 아, 연계가 장난이 아닙니다.
방금 말파이트 선수 굉장히 좋은 공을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론까지 먹어댑니다. 장군의 아들 팀 이거 많이 넘어왔습니다. 이대로 가면 넘겨주게 됩니다.
왜
과연 바론이?
레오나 공 실패했지만 자, 계속 들어가나요?
과감하고, 아,
레오나 실패합니다.
그레이브즈 위험한데요.
그레이브즈 계속 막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역으로 헤카림 들어갑니다. 헤카림 살 수 있나요?
헤카림 조디악이
갈리오 공. 자, 세트.
네, 빠지고, 와,
자, 헤카림 따냅니다. 이거 어떻게 되나요?
말파이트.
자, 이거 자, 블루팀
상당히 치열한데요. 자, 말파이트가 케이틀린,
이즈리얼 뒤에서 잘해주고 있어요.
따냅니다. 자, 이거 괜찮나요, 레드팀?
이즈리얼
네,
자, 이거 교환 괜찮은데요. 이거 공격할 수 있습니다, 레드팀.
이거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즈리얼 딜 넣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즈리얼 프리디.
네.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자, 근데 이즈리얼 너무 센데요.
와, 이즈리얼이, 와, 난립니다.
이즈리얼 날 때문이다. 이즈리얼 quadra kill.
와, 이야, 블루팀이 상당히 불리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이제 노랑머리가, 야, 장난 아닙니다.
레오나 들어오나요?
자, 이거 들어가는데 뒤 봐주는 사람
레오나? 너무 무리하는 게
잘
없습니다.
아닌가?
빠졌고요.
자, 다시 빼는데 이즈리얼 추격합니까?
과연
이즈리얼, 아하.
이즈리얼 잡아냅니다. 자기까지 주고 자기까지 줍니다. 자, 텔 타는데요. 미드 텔 이거 괜찮나요?
미드 세트 다 집에 갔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 텔 두 개나 뺀 건 너무 아쉬운데요, 백석인 팀.
지금 정신이 약간 어질어질하지 않나.
양팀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결승전인 만큼
맞습니다. 우리 레드팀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아야 됩니다. 네, 아직 기회가 있거든요.
네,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말파이트가 라인전에서 비해 한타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주는 모습.
했죠. 라인전에서의
와,
갈리오, 갈리오.
이거를 이즈리얼 추격합니다. 이즈리얼 잡아냅니다.
와.
자, 말파이트 진격합니다.
말파이트.
자, 세트 말파이트를 던졌습니다.
말파이트.
자,
맞아, 나쁘지
위에서도 지금
단단해요.
않다.
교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밑에 케이틀린 물었어요.
와, 다이브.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따냅니다.
아, 말파이트 물렸고요.
사일러스 따냈는데 레드팀 2kill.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즈리얼.
케이틀린 어떻게 되나요? 케이틀린 따였습니다. 이즈리얼, 이즈리얼.
세트가 혼자 들어갔어요.
아, 세트가 지금 이즈리얼 막고 있는 모습.
이즈리얼 혼자 들어갔어요.
자, 이거 잡기 쉽지 않습니다. 블루팀 거의 다 넘어왔습니다.
아이고.
따냅니다. 세트까지. 헤카림 뒤에서 지금 몇 명을 막습니까?
아,
헤카림.
쉽지 않습니다.
저것까지 잡아내면서 에이스.
아, 미니언, 원거리 미니언 한 방이, 아.
자, 부시면서 넥서스 파괴되면서 GG.
아이고. 네, 경기를.
장군의 아들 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양팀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